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신문 전우수입니다. 네, 한삼건 교수와 함께하는 우리가 몰랐던 울산. 네, 오늘은 울산의 대표 유적지인 처용암과 개운포 성지 등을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있고 김동욱 있으다. 와, 이거 문인들 뭐 다 왔는가 봐, 유명하신 분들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최근에 보니까 세죽 옛터비도 지금 세워졌는데요.
예,
울산공단에 이제 여기 특히 남구 지역에도 많은 해안가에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이 전부 지난 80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국가적 사업입니다. 공해 주민 이주 사업에 의해 가지고 90년대 중반쯤에 전부 이제 철거 완료됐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흔적이 별로 없습니다만 이렇게 이제 비석을 세운 정도가 흔적인데, 저쪽 입구 그 개운포성이 있는 쪽에 앞에는 이제 선수마을이라고 아주 큰 마을이 있었고요. 또 처용암이 있는 앞에 여기는 이제 세죽마을이라고 그래가지고 역시 또 제법 많은 호수가 살고 있었고, 여기에서 이제 육지로 쭉 들어가면 용현초등학교 있는 그 용현 일대 시장통, 거기는 시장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황성동을 비롯해 가지고 남하동, 용잠동 해서 해안을 따라가면서 큰 마을들이 쭉 있었고요.
음,
학교도 뭐 두 곳이나 있었고 그랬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 이제 완전 폐교됐고 하나는 이제 이전에서 다른 데서 개교했고, 그래서 그런 그 마을들이 해안가에 있었는데 공단으로 다 없어졌죠.
음. 그래요. 그래서 예, 지금 이제 처용암이 있는 이곳이 지금 처용공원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을까요? 이 처용 이제 유적지가 되어 있는데, 유적지가 되어 있는 곳인데 주변 환경이 썩 남한테 보여주기가 조금 민망스럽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쾌적하지가 못해요.
예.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살아왔던 분들이 주로 이제 어로 생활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흔적들은 보이네요, 지금.
예. 네. 요 지금 바닷가에 말씀대로 이제 배가 많이 있는데 이 동네 주민들에게 제가 들어보니까 여기가 이제 강물이 내려오고 바닷물이 이제 밀려 들어오고 해서 서로 만나는 기수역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물고기가 많대요.
기수역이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어족이 워낙 풍부해 가지고 여기 있는 고기 잡아서 자식들 공부시키고 먹고 살고 했다고 그러는데, 이제 그 보상과 함께 전부 이제 철거 이주했습니다만은 이제 일부 어민이 남아서 아마 작업을 하시는 것 같고, 이제 문제는 이렇게 이제 마을이 없어지고 완전히 공단으로만 이렇게 남겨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찾거든요.
아하. 음.
그래서 이제 일종의 버려진 땅, 사람들이 관심 밖의 땅이 돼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좀 양심이 없는 분들이 쓰레기를 가져와서 여기다 버린다든지, 예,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지금 저희 공원 입구인데 지금 저게 너무 엉망인데요. 예.
그래서 비석도 있고 뭐 저렇게 정자도 있고 또 공중 화장실도 만들어 놓고 해서 나름 아마 공공기관에서는 정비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실제로 결국 이 장소가 이제 사람들에게 잊혀지다 보니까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음. 실제 이제 이런 뭐 처용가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조금 이 세월이 퇴색돼 같은 뭐 좀 여러 가지 이제 낡은 감이 좀 있긴 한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좀 있으면 안 보이겠다 싶을 정도로 완전 이제 색이 바랬어요, 그죠?
<laughs> 새로 세워야죠.
자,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 세죽 옛터, 이 세죽이라는 곳에 옛터비 앞에 있는데, 세죽 가는 대나무, 뭐 대나무가 예전에 많았었는가 보죠.
예. 예. 아니요. 그것도 짐작은 할 수 있는 게 저거죠.
예.
그 세죽이 이제 가느다란 대라는 이름인데, 여기 이제 계속 군사시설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렇지요.
그래서 개운포에는 이제 수영이 있었으니까 수영, 그 다음에 전선소가 또 구한말까지 계속 있었고, 그런 내용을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군사용 화살을 많이 생산해야 되고,
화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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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선수도 있었고, 화살, 예, 예. 대나무와 연관이 있었었던 그런 마을이겠는데, 여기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세죽마을 내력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상세하게 적어놨네요.
예, 예.
세죽에서 목도까지, 세죽에서 처용까지 이제 배들이 언제, 예, 옮겨갔다.
나룻배가, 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런 기록물들이 있네.
그리고 지금 춘도섬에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올 때는 하루에 3,000명이 왔다 그러고, 관광버스가 한 50대까지 왔다고 돼 있네요.
3,000명 이상. 실은 이전에는 여기서 목도가 보였던 것 같은데 요즘엔 지금 석유 수송 배관 때문에 안 보이네요.
아, 보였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부두시설 배관 때문에 좀 안 보이는데, 예, 예전에 보였죠.
예, 예.
예. 저도 40년 전이네요, 벌써. 와, <laughs> 배 타고 지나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 또 이 장소가 이런 점도 있죠. 생각해보면. 사실 왜 울산이 뭐 수도였던 적은 없으니까 왕이나 대통령이 이제 울산을 언제 왔다 갔느냐, 몇 번 왔다 갔느냐도 한번 생각해보면 재밌거든요.
예.
그러니까 신라시대는 어쨌든 기록상으로 보면 울산을 왔다 간 왕이 딱 한 명, 그 사람이 헌강왕이죠.
건강입니까? 다른 왕이 없습니까?
다른 왕은 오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제 전설 중에는 경순왕도 왔다 간 걸로 돼 있긴 하죠.
경순왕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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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호마을의 전설이라든가 뭐 무거동 전설과 보면 온 걸로 돼 있긴 한데, 막 그렇다면 신라시대 때 두 명이 왔다 갔고, 고려시대 한 명 오거든요. 조선시대는 제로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장소죠.
그러면 저기 천전리 각석에 보면,
그거는 이제 진흥왕이 그 왕이 되기 전에 <laughs> 아기 때 오고 <laughs> 그리고 또 더 엄격히 얘기하면 정확한 지적이신데, 그 동네는 또 사실은 경주였거든요.
예. 아, <laughs>
예, 예.
경주권역이었지. 예.
20세기 초까지는 경주군 외남면이어 가지고 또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 사실은 이 처용에 대한 해석들이 좀 분분하지 않습니까?
많은 여러 가지가 있죠.
과연 처용은 실존 인물이냐, 뭐 아니면 역신, 아까 처용가에 나왔던 것처럼 뭐 역신이 뭐 상신적인 의미냐, 이가 있는데 여러 설이 있습니다만 어느 쪽에 좀 무게 중심을 두고 계세요?
예, 예. 서기로 한 870년대부터 880년대니까 9세기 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라가 935년인가 멸망하니까 멸망 불과 한 40, 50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신라 하대의 정치적인 뭡니까 이 힘들이 중앙의 권력이 무너지고 지방에서 뭐 민란이 일어나고 굉장히 사회가 좀 혼란스러웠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신라 왕권도 이미 이제 그 후백제라든가 이제 이런 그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견제받기 시작하고 힘을 잃을 때였습니다.
음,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울산 지역에는 제가 보건대는 적어도 울산이 국제 무역항이기 때문에 신라의 경주 외항으로서 그렇게 보면 여기에는 이제 큰 세력, 큰 상인 세력 혹은 큰 무역 세력이 있었다고 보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의 어떤 재력이나 군사력 이것을 얻기 위해서 이제 경순왕도 오고 예를 들면 헌강왕도 오지 않았을까라고 짐작하는 거죠.
그 이후 얼마 안 있다가 그럼 박윤웅이
그렇죠. 박윤웅이 이제 등장한 게 경상도 지리지 기록으로 보면 901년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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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헌강왕이 여기 재위 몇 년에 왔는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뭐 880년에 왔다고 보면 불과 21년 후에 박윤웅이 등장하거든요.
음,
예, 그런 시기라서 박윤웅하고도 저는 위쪽도 관계 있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힘, 즉 동해용이 조화를 부려서 왕이 가는 길을 막았다고 하는 얘기는 이 지역의 어떤 토착 세력, 호족 세력이 왕을 좀 견제했다, 혹은 조금 괴롭혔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뭐 토착 세력의 뭐 한 인물이 해서 예, 그렇게 또 보신다.
예, 그래서 예우 우대해주기 위해서 이제 서울로 데려가서 급관이라는 벼슬을 내리고 뭐 한 게 아닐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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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또 이쪽 지역에 만약에 세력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왕이 뭔가 내한테 보증서를 딱 주면은 이 세력, 이 지역 세력 안에서 내가 통합하는데 이 지역 세력의 대표가 되는데 굉장히 유리하지 않습니까? 뭐 여러 세력이 있었을 테고 그중에 나는 왕하고 손잡았어.
음,
그러면 이제 대표 세력이 될 수도 있으니 서로 어떤 그 왕과 울산 지역의 요 세력이, 요 개운포에 있던 세력이 서로 손을 맞잡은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재미있는 스토리텔링이 <laughs> 그리고 예?
<laughs> 예, 뭐 역사적 상상은 재밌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실은 또 뭐 각종 주장 중에는 보면 뭐 아랍 상인이다, 뭐 여러 설들이 있습니다만은, 예,
그 얘기들은 특히 최근에 들어와 가지고요. 그쪽에는 이제 여러 자료들이 이제 발굴되고 또 학자들이 연구해서 이제 책으로 내고 하는 바람에 굉장히 좀 더 그 얘기들이 풍성해졌습니다.
예, 예, 음,
예, 정수일 무하마드 깐수라는 뭐 그런 분도 있고, 예, 이런 분들이 지금 그 특히나 아랍 쪽의 문헌들을 많이 발굴해 가지고 예, 그것들을 이제 그 번역해서 국내에 이제 소개하고 하면서 좀 더 얘기들을 재밌게 우리가 풀어볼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처용탈에 대한 생김새도 뭐 또 인물 생김새하고 또 비교하면서까지도 했던 그런 기억도 나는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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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 독특하게 생긴 이제 코가 매부리 코가 그죠. 뭐 서역 상인의 모습이다.
그러니까요. 예.
예, 괴릉에 있는 이제 무인석상과 닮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은 경주는, 신라의 수도인 경주는 정치의 중심이었다고 하면은 울산은 제가 보건대 상공업의 중심이었고 무역의 중심이었다고 보거든요.
음,
근데 지금도 울산은 우리나라의 무역이라든가 공업 생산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아주 큰 도시이고요. 또 이제 무역항으로 사실 여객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 좀 아쉽기는 하지만 공산품의 수출입은 굉장히 성한 곳이 또 울산이기 때문에 그것도 장소가 가깝거든요, 이 장소에서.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면은 뭐 1000년을 지나도 혹은 2000년을 지나도 그런 어떤 큰 틀에서의 성격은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아, 우리가 지금 그 먼 발치서 바라만 보던 그 처용암 그 속으로 지금 <laughs> 들어왔습니다.
예, 들어왔죠.
제를 지내는 장소가 여기 있네요.
예, 요 처용암이라고 불러서 우리가 그냥 바위 덩어리 하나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작은 섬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섬 면적을 제가 뭐 정확하게 재보진 않았는데 여기 이제 말씀대로 들어와 보면 큰 바위가 가운데 있고요.
예.
그 바위 앞에 이렇게 제단이 있거든요. 물론 이 제단석은 뭐 만든 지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적어도 이제 조선시대 뭐 기풍제 기록이라든가 그런 관련 내용들을 보면은 굉장히 이 장소는 아마 좀 이렇게 여기 살던 주민들이 성스럽게 생각하고 또 울산 지역 사회에서도 여기를 뭔가 바다와 관계되는 아주 중요한 장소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불과 세죽 나루터에서 여기까지는 뭐 직선거리 얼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200m 정도 남짓 아주 가까운 거리인데요.
예, 예, 예.
사실 그렇다 하더라도 배가 없으면 들어올 수는 없고 지금은 이제 일반인들이 전혀 들어올 수가 없는데, 그래서 더더욱 이제 이 현장에서 느끼는 어떤 그런 우리가 감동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아. 이 주변을 한번 잠깐 한번 둘러보시죠. 지금 망해사 터가 있는 그 장으로 거기가 바로 직경으로 바로 직선거리로 보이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면 여기에서 제사를 지냈는데 저게 망해사란 절을 짓고 혹시 저게 약사여래를 모시는 곳이라면 약사여래가 바닷길의 안전을 빌어주는 관장하는 보살이 그래서 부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헌강왕이 여기에 왔을 수도 있다는 얘기다. 그죠?
그렇죠. 예.
올라설 수도 있겠다.
예. 중요한 장소면 일부러 여기 와서 또 혹시 절하를 했을지도 모르는 거죠.
예. 들어와서 잠깐 이렇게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아니면 뭐 그죠? 작은 규모의 유람선이 요 주위를 한 바퀴 돌아준다든지 저기 처용마을 쪽에도 갔다 오고 세죽포구도 보여주고 저기 가능하다면 뭐 개운포성 앞에까지 갔다가 오는 요 정도 코스로, 그죠?
그렇죠. 투어 코스를 해도 만들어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휴.
어휴, 지금 이게 이제 보니까 이게 처용문화제 하시는 처용문화추진위원회에서 만든 캐릭터 같아요. 저기 보니까 2001년에 세워진 거라고 됐는데, 처용문화제가 월드뮤직 페스티벌하고 이제 같이 개최되면서 이게 월드뮤직 페스티벌은 또 분리되고, 처용문화제는 또 무엇냐 하다가 이제 주체 문제를 놓고 하다 지금 울산 문화재단에서 처용문화제를 다 안고 가고 있는데, 마침 이 코로나19 때문에 축제라는 것들이 위축되고 안 하다 보니까 이 가끔씩 이제 이 처용 이곳에서도 행사가 있었던 것이 지금 최근에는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예. 그렇죠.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보유제 지내고 추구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예. 그렇죠. 저쪽에서 하게 되죠. 예.
근데 이제 울산에 여기 그걸 보면 또 왜 울산의 대표 축제에 대한 얘기도 좀 생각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원래 저희들 어릴 때 기억해 보면 이제 축제에서 시작해가지고 다시 이름이 바뀌고 행사 내용이 바뀌고 하면서 지금까지 흘러왔는데 요즘 조금 정체성에 지금 뭐 혼란이라 그래야 되나?
공업축제. <laughs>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한때는 처용문화제 자체에 대해서 뭐 지금 많이 좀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았죠. 그냥 이게 뭐 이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갈등이 있기도 했고 그랬는데. 예.
근데 아마 이렇게 어렵기 때문에 접근성이 그래서 저 섬에 들어가 본 사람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laughs> 그래서 이 장소도 살리고 또 처용암을 널리 알리고 또 찾아오는 분들이 실망 안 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왕이면 우리 세죽나루터에서 처용암까지 들어가는 배편이나 이런 것들 좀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한 발 더 나가서 요 일대 유적을 돌아보는 그런 유람선 투어 코스를 하나 만들면 아주 안전한 바다이기 때문에 아주 바다에 와가지고 좀 재밌는 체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뭐 투어 코스도 만들 수도 있을 텐데. 예. 그렇죠. 안전만 담보된다라고 하면 뭐 행정적인 어디 보조만 이루어지면 상당히 매력적인 코스가 마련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유적이 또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섬에도 한번 들어가 보고 주변에 있는 성곽 가까이도 가보고 어쨌든 요 옛날 마을 유적도 돌아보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자, 우리 이 개운포에서 자리를 또 옮겨서 우리 개운포 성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이쪽은 지금 다 날아가 버렸어요.
개운포 성지네요.
예.
개운포 성지. 옛날에 이곳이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은 해군사령부가 있던 곳인가요?
맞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경상도 지역을 지키던 해군 사령부가 있었고요.
<laughs> 예.
여기에서 부산으로 옮겨가 가지고 지금 부산의 수영이란, 그 지명이 울산 다음에 옮겨가서 생겼습니다.
그 수영, 예, 수영이죠. 예. 예.
여기도 보시면 뭐 개운포는 고대로부터 강력한 해상 세력의 근거지라고 지금 해놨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신라 중앙정부가 주목하는 요충지였다. 근데 이제 그 조선 전기 고려 시대, 조선 시대 이제 기록을 보면 주로 이제 왜구가 와서 난리치던 이제 고려 말 이후에 그 수군 관련 기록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 보면 이제 울산에서도 각 해안의 중요한 장소의 포구에다가 이제 군사 시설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대표적인 곳이 이제 여기 개운포가 됩니다. 그래서 울산에서는 뭐 지금까지 남아있는 건 제일 대표적인 데가 개운포하고 이제 서생포거든요. 그리고 이 개운포에는 이제 세조 때부터 1459년부터 이제 1500 사실은 34년입니다. 34년까지 수영이 이제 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는 울산에 이제 병영과 수영이 동시에 있었으니까 굉장한 곳이죠.
그러니까 군사주둔지네 완전히.
예, 육군 총사령부, 해군 총사령부가 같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임란 직전에 중종 때 여기 있던 이제 수영이 부산으로 옮겨가고요.
음.
우리 조선 정부의 이제 그 뭡니까 이 동남 해안 지역을 방어하는 방어 전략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전부 부산 주변에다가 수군 진지를 다 모아서 부산에서 막겠다는 이런 전략으로 바뀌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옮겨가게 됐고, 옮겨가고 난 이후에 이제 임란 이후에는 효종 때죠. 요때 이제 여기에 그 울산 도호부에 소속된 전선소가 설치됩니다. 전선소. 그래서 그걸 줄여서 우리가 선소, 선수 이렇게 말하는데요.
음.
선수 때는 제가 그 토지 대장을 가지고 한번 연구를 해보니까 지적도 하고 대충 선수 유적은 여기입니다. 지금 성벽, 남쪽 성벽 앞에 있는 요 평지, 여기에 이제 그 선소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거는 뭐 지적도로 이제 확인이 되고요.
예. 그럼 우리 선수가 지금 저 학성공원 그곳에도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요 기록에, 같은 기록에 보면 그 학성공원 앞에 내황마을 쪽에 선소가 있었는데 모래가 차가지고 선소가 이제 그 뭡니까 퇴적이 돼서 막히면서 못 쓰게 됐다.
예. 네. 음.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다는 기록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볼 때 원래는 이 원래 울산 도호부의 소속이니까 그 읍성에 가까운 쪽에 있다가 어떤 이제 이유로 그 모래가 퇴적되고 하면서 이제 선소 바닥에 모래가 차서 못 쓰게 되니까 이쪽으로 옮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옮긴 이유는 또 그 전에 여기 개운포성이 있었으니까 그런 장소를 활용해서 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예,
지금 그러면 이곳이 복원이 어느 정도가 돼 있는 겁니까?
지금 주로 성벽하고 성벽 밖에 해자, 문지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 서너 차례 발굴했습니다.
해죠.
지금까지 2000년 이후에 시작해가지고 작년, 재작년까지 서너 차례 발굴을 했는데 아직까지 요 성 내부는 말이죠. 성 내부는 전혀 발굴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구청이나 뭐 관계기관에서는 여기를 어떻게든 좀 조사를 해서 근거를 만들어 가지고 현재는 이제 울산광역시 기념물인데 지방문화재거든요. 요거를 이제 국가사적으로, 예, 국가문화재로 지금 해보려고 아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복원돼 있는 나름대로 지금 정비돼 있는 것들 한번 훑어보자.
주춧돌이.
그래서 여기가 제가 하여튼 밝힌 바로는 그 선수 자리.
이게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다는 것이네.
아니요. 물은 안 돼.
아닌가요?
여긴 육지고요.
예.
배는 저 앞쪽에 됐어. 그러니까 여기에 건물이 있었죠. 예, 그 행관화 시설이.
이게 이제 그 건물을 떠받치던 주춧돌 역할을 했던 곳이다.
예, 돌로 보이고요. 무너지고 있던 상태에서 현재 남아있는 높이에 맞춘 겁니다. 실제 높이는 이보다 훨씬 높죠.
남쪽 성면에 명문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어디에 명문이 있는 겁니까? 지금 여기 이게 지금 글자로 보이는 거네요?
예.
예, 여기에 이렇게.
거기, 그 다음 여기, 예, 요 글자. 요거는 확실히 글자로 보이죠. 예. 공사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제 여기 왜 비가 내리면 빗물이 스며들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그러면 이제 밑에 기초 부분 그게 어떻게 되겠어요?
주저앉지.
장마철에 오랫동안 물이 고여 있으면 물러져 가지고 주저앉거든요.
예. 예.
그럼 무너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세종 때 보면 요 흙이 여기까지 오고 말았는데 여기는 이게 더 높으면 이 위로 돌보다 한 석자 두께로 흙을 덮으라 돼 있어요.
흙을 덮어.
덮고 그 위에 잔디를 입혀라.
옛날에도 그랬었다 말씀이다.
예, 그게 왕조실록에 기록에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나름대로 정비를 한 이 상황에서도 좀 덮어야 된다.
지금 이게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사실 덮어야지. 저 안에 보세요. 지금 송전선 철탑이 저기 폐기 소각장의 굴뚝, 철탑 이게 엉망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거든요. 여기다 보시면 파이프라인 뭐 저런 것도 막 지나가고, 또 맞은편 산은 다 산단으로 지금 건물이 들어서 버렸고, 또 코앞으로 개운도뿐이 아니라 지금 고속도로하고 철도가 또 하나 더 만들어져 지나가고, 여기는 뭐 <laughs> 활용하기는 이제 무지 어려운 데가 됐습니다. 이 면적 얼마 안 되는데 전체를 보면 얘는 좀 남기고 뒤로 돌아가거나 우회하거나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선택이거든요. 선택의 문제인데 그 선택을 할 아예 고민조차 안 했던 거죠. 그게 이제 늘 우리가 그 울산을 바라보면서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따져보면 이 지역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몰랐던 사람들, 중앙정부가 일방적으로 개발했고, 또 하나는 그때의 중앙정부나 정부든 지방정부든 간에 우리가 미숙했던 시절이고,
그러네. 국가사적으로 지정을 하려고 하니 지금의 그 존재적 가치에 대한 의미부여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뭐 이 상태로는 이제 그 중앙의 문화재위원회에서 위원들이 동의하기 어렵죠. 야, 저렇게 해서 뭐 거기가 국가지정 획대가 되겠어, 이렇게 유적 자체가 아무리 가치가 있어도. 제 아이디어인데 늘 말씀드리는 왜 이주마을 이주 주민들을 위한, 아까 그 비석이 하나 있고 뒤에 이름밖에 안 새겨져 있는데 그런 분들을 기억할 수 있는 전시관이나 이런 거는 여기 만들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유지이겠지만 개발 못하는 땅이 이렇게 가득 남아있고 전혀 활용 안 되고 잡초만 자라고 있고, 사람들은 이 성벽 하나만 보러 와서는 재미없고, 그럼 여기에 그런 시설을 만들면 최고의 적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왜 산단 관련해서 이분들이 떠났기 때문에 산단 한가운데에서도 서로 의미가 연결되고, 오히려 그 전시관에서 바라보면 아, 여기 공단이 있고 철탑이 있으면 바로 이것 때문에 이분들이 떠났구나 하는 게 바로 보이니까 사실 설득력이 있죠.
이주민들과의 그 연관된 그런 시설.
예, 전시 시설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
예. 자, 이왕지사 이렇게 이 정도로 개발돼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여기서 포기할 것이 아니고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박물관, 예, 그냥 방치하지 말라. 예.
그런 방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효과가 높지 않을까 하는.
예, 그러네요. 이거 지금 당장 이것만 봐가지고는 무슨 느낌이 있고, 아, 여기 누가 또 다시 가봐라 라고 얘기를 누가 등 떠밀겠으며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관심이 있어서 와도 딱 배경으로 기념 촬영 하나 하면 끝이거든요. 더 이상 못 오고.
두 번 이상 오고 싶지가 않은 곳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다 덮여서 엉망인데 저기도 보시면 왜 세죽 패총유적이라고 그래가지고 중요한 장소가 있었는데 저기에도 가보면 숲속에 그냥 안내판 하나밖에 없거든요.
울산에는 울산신문입니다.